쉽고 빠르게 정보를 받아보는 방법, 영상 제목 아래에 더보기 누르시고 해당 링크를 누르신 뒤 문자 주시면 특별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알테오젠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알테오젠 금일 급락세가 나오고 있는데요. 정말 갑작스러운 흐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급락 이유와 향후 주가 전망에 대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으로 판단하는데요. 자, 오늘 알테오젠에 대해 자세히 말씀을 드릴 예정이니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저희 JL투자그룹에서는 실시간으로 매매 신호를 편리하고 빠르게 대행하실 수 있도록 증권 메신저인 제이톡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많은 관심 가져주시길 바랍니다. 자, 알테오젠이 이제 갑작스러운 급락이 오늘 나왔습니다. 뭐 안 좋은 소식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건데요. 근데 사실 제가 알테오젠에 대해서 최근에 여러 번 말씀을 드렸는데, 바이오주 중에서 이제 알테오젠 건드리면 안 된다라는 말씀을 좀 계속해서 드렸어요. 왜냐면은 다른 바이오주들이 치고 나갈 때 못 가잖아요. 그러니까는 뭔가 좀 흐름이 이상하다, 무거워졌다, 이런 말씀을 계속해서 드렸어요. 그래서 바이오주 하실 거면은 차라리 다른 종목을 보시는 게 더 나을 수도 있다라는 말씀을 드린 바가 있는데, 이렇게 못 가다가 악재가 나오니까 이제 이런 모습이 이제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악재 요인은 뭐냐? 지금 독일에서 이 할로자임이랑 이제 그 특허와 관련된 게 계속해서 노이즈가 있잖아요. 근데 독일에서 키트루다 SC 유통 금지해 주세요, 이렇게 할로자임이 했는데, 가처분 승소를 했습니다. 그래서 주가가 빠지는 거예요. 예. 그래서 지금 시장이 악재에도 좀 민감한 그런 시장이라 굉장히 많이 빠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건 그거고, 그러면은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이냐가 이제 중요하잖아요. 예, 그래서 일단은 지금 이 독일에서 이게 발생이 된 일이잖아요. 근데 이 독일이 어떤 회사가 이런 식으로 가처분 신청을 하게 되면은 이거를 인용해 주는 케이스가 그 어떤 나라보다 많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비중이 굉장히 높대요. 그러면은 논란이 있으니까는 일단 너 출시하지 마, 금지. 이게 웬만하면 가처분 신청을 하면은 잘 받아들여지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좀 참고를 해볼 필요가 있고, 다만 지금 미국에나 뭐 이런 쪽에서는 특허와 관련해서 노이즈가 좀 해소가 됐잖아요.
그리고 회사 쪽에서는 문제가 없다라는 거를 계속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근데 요런 식으로 이제 나오다 보니까 주가가 그냥 민감하게 반영을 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일단은 요게 그 가처분 신청이 받아진 거잖아요. 그러니까 일단은 못 파는 건데, 근데 이제 이게 독일에서만 그런 거잖아요. 그래서 전체 시장에서 독일이 차지하는 비중이 그렇게까지 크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영향은 제한적일 수도 있다라는 거고, 일단 특허와 관련해서는 미국에서는 이제 알테오젠에 좀 유리한 뭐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조금 더 이제 두고 봐야 되긴 하지만은 긍정적인 소식이 나올 수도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 보시면은 당장 알테오젠의 직접적인 법적 리스크로 작용하지는 않는다라고 나와 있고, 그리고 기술 구조가 아예 다르다라고 나와 있잖아요. 예, 그래서 이 얘기가 나올 때마다 사실과 다르다, 다르다라는 얘기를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했는데, 이 주가라는 게 이런 거에 민감하다 보니까 주가가 어쩔 수 없이 이렇게 급락이 이제 나오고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 좀 더 두고 봐야 되겠지만은 지금 보게 되면은 전반적으로 특허와 관련되는 데서는 이제 문제가 없다. 그리고 알테오젠 이제 회사 측에서도 그런 얘기를 반박 기사를 냈습니다. 그래서 특허와 관련해서 문제가 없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이미 발표를 했고요. 그만큼 자신이 있다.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긴 관점에서 봤을 때는 이제 다시 오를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은 하는데, 다만 시간은 필요하다. 그래서 요 문제가 벌써 세 번째거든요. 그래서 요때도 그랬죠. 요때 이제 그 얘기가 나왔었고, 요때인가요? 요때인가? 요때도 그 문제가 이제 나온 적이 있어요. 그래서 똑같은 이슈예요. 똑같은 이슈. 근데 그 이슈가 이번에 또 생긴 겁니다. 그러면은 과거의 사례로 봤을 때, 자, 이때 당시에는 두 달간의 시간을 걸치고 올라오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고, 요때에도 두 달간에 걸쳐서 다시 올라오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그래서 지금 시점에서 봤을 때는 여기서 뭐 한 달, 최소 한 달 정도는 지지부진하다가 올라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뭐 지금 이미 급락이 나온 시점에서 매도를 하실 필요는 없고 좀 기다려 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고, 회사 측의 대응이나 머크사의 대응에 따라서 주가는 조금 더 빨리 올라올 수도 있습니다. 근데 뭐 그거 자체가 좀 불확실한 거죠.
어찌됐든 지금 요 노이즈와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관련된 내용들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뭐 이전처럼 이렇게 조정 기간이 길어지진 않을 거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근데 이제 확실한 건 뭐냐면은 무거워졌다라는 거예요, 이 종목이. 예, 그래서 그만큼 시가총액이 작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 종목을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지만은 내가 현 시점에서 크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좀 빠른 시기에 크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으로 보기에는 좀 부적합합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다른 바이오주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 종목을 선택을 하시는 게 더 나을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알테오젠 주주분들은 이 점 잘 참고해서 매매에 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2월 13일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274% 상승이 나왔습니다. DIT라는 종목은 2월 20일 공개해 드렸고 64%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4월 5일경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최근 70%가량 상승 후 여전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캠, HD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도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400% 이상 상승하였고, 엔캠은 370%, HD현대일렉트릭은 무려 570%나 상승하였습니다. 이 외에도 100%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HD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엔캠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대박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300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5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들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캠, 알테오젠, HD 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시청자분들 위 연락처로 대박이라고 문자 한 통씩 남기셔서 모두가 대박주의 종목명을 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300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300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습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대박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